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사람들 참 많아요. 어제 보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 의보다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이 나왔고, 불의한 자가 고린도전서 6장 9절에 보니까 불의한 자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말씀도 나왔고, 오늘 본문에도 자, 육체의 일은 현재하다고 말하면서 음행, 그리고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 술수, 원수 맺는 거, 분쟁하는 거, 시기, 분냄, 그리고 당짓는 거, 불리함, 이단. 이단자들은 그거 못 봤잖아요. 이단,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한 생활, 또 그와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런 죄가 있는 사람은 전에도 말했거니와, 그 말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도 말했고 로마서를 통해서도 다 말했지 않았냐. 전에도 말했거니와 다시 너에게 말한다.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라고 했어요. 일반 교인들도 다 그렇게 말해요. 날마다 재타령을 하고 새벽기도에서 죄 용서를 빌고, 또 철야 때 회개 기도하면서 죄를 빌고, 주일 예배 드리기 전에 또 죄를 고백하고 빕니다. 그런데 그럼 죄를 사했다면서 사했는데 왜 죄를 또 빈가? 사했다면서 사했단 말을 하지를 말든지 빌지를 말든지 둘 중에 하나를 끝내야 될 거 아니야. 사했다고 말하면서 빈다 이거야. 죄가 있다고. 그러면 죄사함 받은 사람들은 막 살아도 된다 이 말인가? 지식으로 머물렀던 말씀이 정으로 내려와야 돼요. 정으로 내려와서 의의 열매가 성령의 인침까지 받아야 그게 온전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지정의가 합일화된 믿음이에요. 지정의가. 지정의가 합일화된 믿음이 아니다 보니까 겉다르고 속다른 소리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죄를 용서했다고 말하면서 또 죄타령을 하고 죄고발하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죄를 또 죄사함을 받았으면 죄를 안 범한다는 보장이 있으면 좋은데, 또 죄를 안 범한다는 보장도 없어. 또 죄를 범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연약하니까 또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고, 그것이 신앙생활이라고 그렇게 말한다 이 말이에요. 예. 자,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말씀을 밝혀드리겠는데요. 이런 죄가 있으면 마가복음 9장에 있는 말씀처럼 행하든지, 발로 범죄하면 발을 찍어버리라. 절뚝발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낫다. 손으로 범죄하면 손을 잘라버려라. 눈으로 범죄하면 눈을 빼버려라. 불구자로 영생의 나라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과 두 눈으로 지옥 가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거기는 지옥에는 구더기도 죽지 아니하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이 사람마다 불로서 소금치듯함을 받으리라. 이런 말씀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죄짓고 하나님 앞에 울고불고 고백하는 행위는 결과적으로는 마가복음의 9장 43절이 끝이니까 이거 여기 와가지고 이대로 실행을 한다 이거예요. 이대로 시행을 못할 바에는 손 자르고, 손을 범죄할 때마다 손 자르고 발 자르고 눈 빼지 못할 바에는 그렇게 해서는 죄가 용서 안 되는 것이구나. 그것을 알 바에는 100% 손을 들고 믿음의 자리로 들어오면 되는 겁니다. 믿음의 자리로 들어오는데 100% 믿는 믿음으로 믿음의 자리로 와야 돼요. 그러면 100% 믿는 믿음의 자리로 들어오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주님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의 자리로 끌어줘야 되거든요. 믿음의 본질이 뭔가를 알려야 돼요. 믿음의 본질. 무엇을 믿냐? 할렐루야! 믿습니까? 그러면 아멘! 그러면 뭘 믿어요? 야곱에게 했던 말도 나한테 한 말씀이구나. 아브라함한테 했던 말씀도 나에게 한 말씀이구나. 나에게 하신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성경과 나하고는 무관한 것이 되는 거예요. 다 성경은 나와 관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그러니까 이사야 44장 21절에 보면은 야곱아 이스라엘아 이 일을 기억하라 이렇게 말했는데 야곱한테 말이 아니고 나한테 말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의 이름을 야곱에다가 여러분의 이름을 집어넣어요. 제임스야, 윤희아야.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름은 천사하고 씨름을 해가지고 주님이 나에게 축복을 해주시지 않냐면은 절대로 놓을 수가 없습니다 해가지고 한도뼈를 그날 밤에 부셔뜨렸거든요. 한도뼈를 부셔뜨리니까 한도뼈가 부셔져도 당신이 나에게 축복해 주지 않는다면 나는 놓을 수가 없습니다 해가지고 야, 내가 졌다. 네 이름이 뭐냐? 야곱입니다. 앞으로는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해가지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은 거예요. 이 말을 믿는다면 네 빽빽한 죄가 얼마나 죄가 많든지 구름이 빽빽하잖아요. 구름이 빽빽한 그 아주 꽉 차있는 구름처럼 네 많은 죄를, 먹구름처럼 많은 그 죄를, 그리고 허물과 죄를 먹구름 사라진 같이 내 죄를 안개가 사라진 같이 도말했다고 하는 사실을 믿으라 이거예요. 우리가 어저께 공부를 해보니까, 자, 제가 이걸 비유를 들었지 않았습니까? 이 시커먼 것이 여러분의 깨알 같은 다 죄라고 생각하라 했잖아요. 이 죄로 보이죠? 이 허물의 사함 받고 죄의 가려움을 받는, 이 가렸어요. 허물의 사함 받고 죄의 가려움을 받는 자가 보였다. 이렇게 가려지면 죄가 안 보이잖아요. 근데 가려움 받는 자가 보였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죄가 빽빽한 먹구름처럼 아주 많았어요. 근데 그 많은 죄, 그 죄를 구름 사라짐 같이, 안개 사라짐 같이 도말했다. 도말했다 이 말은 뭐냐면 도배했다, 그런 뜻이 도배했다. 다른 의미로는 잘라버렸다. 칼로 내리쳐서 아예 제거해버렸다. 그 불가의 성철 스님이 몸부림치면서 죄를 덮어보려고 선하게 살아보려고 했지만, 착하게 살아보려고 했지만 안 됐고, 테레사 수녀가 그 봉사를 많이 하면서 죄를 사해보려고 그런 선한 일을 통해서, 좋은 일을 통해서 그 자기 마음속에 시기, 질투, 미움, 살인, 간음, 음란, 도둑질, 거짓 증거, 훼방, 광패 이런 것들을 덮어보려고 착한 행실을 많이 하고 덮으려고 노력했지만 죄를 덮지 못해서 칠흑같이 어두운 곳을 헤매다가 지옥을 한다고 하면서 지옥 갔는데, 예, 목사님, 죄는 자기 힘으로 처리될 것이 아니라고 봅니다. 처리할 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말하는 거예요. 와, 그러면 야, 그렇지. 그러면 암으로 인해서 죽어가는 암덩어리보다 깊이 뿌리 내린 그 암을 자기 스스로 해결 못한다는 말 같니? 그러니까 예, 그렇지요. 의사가 수술해줘야 그 암을 제거하는 것이지, 의사가 어떻게 수술하지 해주지 않고 아마 수술한다 해도 잘못하면 전이가 또 될 거리요? 그러나 마찬가지도 죄도 암덩어리보다 더 아주 지독한 죄인데, 암덩어리는 육체주의 죄만, 육체 목숨만 뺏어가는 것이지만 죄 덩어리는 이 육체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지옥으로 끌고 가는데 그 죄를 어떻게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암 환자가 어떻게 스스로 자기가 자기 손톱으로 긁어서 암을 긁어낼 수도 없고, 의사가 정밀하게 수술을 해도 겨우 살동말동 하는데 어떻게 암덩어리보다 깊이 뿌리내린 죄의 덩어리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있겠는지요? 그리고 그 죄를 어떻게 선한 일과 착한 일로 덮을 수가 있겠는지요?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하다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럼 뭐냐? 전능하신 의사 되신 주님께서, 전능하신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신 그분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만이 우리 죄를 청산해 주셔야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는 거 아닐까요? 이런 말을 하길래, 이야, 헛도로 들은 것이 아니고 잘 깨닫고 왔구나. 대단하다 너. 깨달음이 대단하다. 나 이 감동을 먹었어요. 제가 감동을. 너 이거 두 번 듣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니까요. 제임스가. 대단한 깨달음 아니에요? 이 목회자들도 깨닫기 어려운 거예요. 이거. 다른 말로 말하면 네 허물과 네 죄악을 빽빽한 구름 사라진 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 말을 믿어야 된다. 할렐루야. 이 말씀을 그대로 믿으라 이 말이에요. 도말했다고 하는 말이 뭐예요? 쳐 발랐다는 거, 도배했다는 뜻이요. 도배, 도배. 우리가 한국 사회는 도배를 하잖아요. 굉장히 더러워요. 그러니까 더러우니까 때가 묻고 더러우니까 도배지를 벗겨내고 아주 깨끗한 걸로 도배를 하면은 아주 속에 있는 지저분한 것들 다 가려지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죄 문제를 주님의 피로 도배 처리를 했다는 거예요. 더 쉬운 말로 말하면 도말했다 그 말은 처단했다, 잘랐다, 없앴다, 칼로 도려냈다, 완벽하게 수술해서 암 덩어리와 같은 죄를 도려냈다. 죄가 하나도 전이되지 않도록, 어떤 경우라도 전이되지 않도록 죄를 도말했다, 청산했다, 없다. 근데 중요한 것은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진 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돌아오는 것이 뭐예요? 돌아오는 것이 회개거든요. 돌이키다. 돌이키다. 메타노이아. 돌아오라. 어디서 돌아와? 안 믿는 길에서 믿는 길을 돌아오는 거예요. 불신에서 신앙으로 돌아서는 것이 회개지요. 어두움에 처했던 내가 빛 가운데로 돌아오는 것이 회개지요. 그게 메타노이아 아닙니까? 돌이키는 거. 근데 돌아와서 울고불고 회개 기도를 하면은 도말해 줄 게가 아니라 도말이 먼저라 이야. 도말을 했다 이야. 하나님 편에서 도말을 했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러니까 회개가 먼저냐, 고백이 먼저냐, 도말이 먼저냐 할 때 도말이 먼저더라 이거야. 도말을 해놨으니 돌아오라 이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거꾸로 가르치고 있지 않냐 이 말. 거꾸로. 정통교회가 다 그런다는 게 아니에요. 일부 잘못된 교회들이 거꾸로 가르치고 있더라 이 말씀입니다. 아니, 누가복음 15장 보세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다 허비를 했지 않았습니까?
아버지, 나에게 돌아올 분깃을 나누어 주시옵소서. 내 아들아, 아버지 품을 떠나는 순간에 고통이고 눈물이고 고생이다. 그래도 아버지 곁에 있는 것이 행복인 거야. 가지 마라 다오. 가지 말라. 왜 고생을 사서 하려고 그러느냐. 아버지, 저도 클 만큼 컸습니다. 내 스스로 한번 아버지처럼 성공적인 삶을 한번 살아보려고 합니다. 반드시 성공을 이루고 오겠습니다. 나에게 돌아올 재산을, 분깃을 나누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버지가 사랑의 아버지라서 눈물을 머금고 둘째 아들에게 재산을 나눠주잖아요. 그러니까 빵빵한 재산 가지고 아버지 곁을 떠나지 않습니까? 돈 있을 때는 친구 따라다녀. 여자가 있어. 친구 있을 때는 좋은 옷도 입고 좋은 구두도 신고 아무튼 좋은, 오늘날로 말하면 고급 벤츠보다 더 좋은 차량도 하나 구입을 해서 차를 굴리고 다녀. 그러니까 돈 있으니까 친구 따라오고 술 사주고 밥 사주고 여성들한테 팁도 주고 하니까 돈 있을 때는 많은 사람이 따라다녔지요. 오늘은 이 극장, 내일은 저 극장, 오늘은 이 캬바레, 내일은 저 캬바레, 오늘은 이 디스코장, 내일은 저 디스코장, 오늘은 이 야밤 홍대, 내일은 명동, 그 다음 날에는 종로, 그 다음 날에는 강남 돌아다녔겠지. 그리고 돈을 다 허비했겠지. 돈이 떨어지니까 친구 떠나네. 나를 사랑한다고 고백했던 여자도 떠나네. 차도 팔아먹네. 그런데 그 나라에, 먼 나라 아버지 품을 떠나서 흉년이 왔어. 흉년이. 돈도 떨어졌겠다. 흉년이 왔어. 먹고 살긴 살아야 돼. 어떡합니까 이제는. 취직을 하려면 취직이 되나? 근데 딱 한 군데서 취직시켜주겠대. 취직시켜준다는 데가 어디냐니까 돼지 우리를 치라는 거야. 그럼 먹고 살게 해주겠다는 거지. 돼지 우리를 치는데 흉년이 와가지고 돼지에게 먹을 것이 없네. 그러니까 주인은 돼지를 살려야 되니까 쥐엄 열매를 돼지에게 먹였어요. 쥐엄 열매는 헛배만 부를 뿐이지 영양가가 없어. 먹을 것이 없으니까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자기 배를 채우려고 쥐엄 열매를 주섬주섬 주워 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그가 생각을 해요. 아하, 우리 아버지 집에는 얼마나 먹을 것이 풍성했던고, 우리 아버지 집에 얼마나 종들이 많았던고, 우리 아버지 곁에 있는 종들은 일하고 얻어먹는 종들은 배불리라도 먹겠지. 아버지한테 돌아갈까? 아버지한테 돌아가면 네 돈 다 허비했는데 뭐라고 말하지? 그래, 아버지, 나를 아들이라고 인정을 안 하셔도 좋습니다. 나를 종의 한 사람으로, 품꾼의 한 사람으로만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겸손한 마음으로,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종의 한 사람으로만 여겨주셔서 밥이라도 실컷 먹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돌이켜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돌이키는 마음으로 아버지 곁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예요. 나가는데 이 아버지는 자식이 나간 뒤로 이놈의 자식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내 핏덩이가, 내 씨가 담겨지는 내 아들이 어디서 무엇을 하는지 모르겠구나. 날마다 그 아들이 오나 안 오나를 하고 평상을 나가서 먼 산을 바라보고 오늘도 안 오는구나, 내일도 안 오는구나 계속. 그렇지만 그 아들은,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리기 위해서 평상에 나와가지고 언제나 돌아오나 하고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근데 저 멀찌감치에서 절뚝절뚝하면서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아들이 돌아오는 모습처럼 보여. 근데 자기 아들 같아. 아버지가 볼 때, 어? 쟤 내 아들 아니야? 그러면서 가까이 와서 보니까 영락없는 자기 아들이네. 그래서 아버지가 평상에 이렇게 들여다보다가 신발 신을 겨를도 없이 신발을 벗고 나아가서 뛰어가서 내 아들아, 거리에서 아들을 안고 엉엉 울면서 내 아들아 어찌하여 이제 돌아오느냐, 이 아버지가 너를 얼마나 기다리는 줄 아느냐, 어서 오너라 하면서 그 아들이 돼지치다 왔으니까 옷도 더럽고 얼마나, 예? 냄새가, 돼지똥 냄새가 나겠어. 그런데 야, 목욕하고 가라, 옷 좀 갈아입고 가라, 냄새 난다, 그런 말씀 하신 게 아니라 냄새가 나든 말든 양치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빨 냄새도 나고 똥 냄새도 나고 옷에서 돼지똥 냄새도 나고 얼굴에 검정도 묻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거 저런 거 따지지 않고 내 아들이 왔다면서 얼굴을 비벼대면서 뺨에다가 뽀뽀를 하면서 여봐라, 내 아들이 돌아왔다. 죽었다가 살아왔노라. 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라. 송아지를 잡아라. 그리고 반지를 가져와라. 가락지를 끼워라. 목욕을 시켜라. 그리고 좋은 옷을 갈아입히도록 하여라 하면서 그냥 아들이 하는 말이, 아버지, 나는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습니다. 난중에 고백해요. 야야야야야, 내가 그 고백 듣자고 너한테 이런 잔치 말하는 거 아니야. 다 알았어, 알았어. 그런 고백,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옵나이다 고백하기도 전에 아버지를 용서해놓고 기다렸다니까.
용서해놓고 기다리셔가지고 그 아들에게 가락지 뭐예요? 언약이 언약. 너는 내 아들이다. 영원토록 내 언약이다. 약속이요. 가락지 끼워주시고 옷 입혀주시고, 옷은 뭐예요? 의옷이죠. 목욕시켜줬어. 피로 목욕시켰다 그 말이요. 물로, 말씀의 물로 깨끗하게 목욕시켜주시고 새 신발 신겨주시고, 복음의 신 아닙니까? 이렇게 해서 아들을 형숭하게 맞이했고, 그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배설했다. 잔치. 그러니까 큰아들이 가만히 보니까, 아니 돈을 가져가가지고 왕창 아버지 재산을 허비해버린 자식을 위해서 잔치까지 배설해주고 난리가 아니네. 그러니까 큰아들이 불만을 품고 하는 소리가, 아버지, 큰아들아, 나는 아버지 곁에서 아버지와 함께 농사일 다 했고 아버지 도와줬는데 나를 위해서는 염소 새끼 한 마리도 잡아주지 않더니 아버지 재산을 다 허비해버리고 온 이 자식을 위해서는 아버지 이거 뭐 송아지 잡아서 잔치를 배설해 줍니까? 라고 불만을 토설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하는 말이, 얘야, 큰애야, 다 내 재산은 네 거 아니냐. 네 동생은 죽었다 살아온 잃었던 아들이 돌아왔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당연히 잔치를 베풀어 줘야 되지 않겠니? 왜 불만을 품니? 여기서 큰아들은요, 유대인을 상징하는 거예요. 원망 불평했던, 원망하다가 불평하다가 시험하다가 멸망할 자에 의해서 멸망받았다는 말대로 유대인을 상징하고, 둘째 아들은 이방인을 상징하는 거. 이방인이 하나님 품을 멀리 멀리 품을 따라 살다가 아버지 곁으로 사랑을 깨닫고 돌아와서 구원받는 장면을 이렇게 비유로 설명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둘째 아들에 대해서 아버지가 어떤 행동을 취하셨습니까? 울고 불고 대성통곡하고 잘못했습니다. 무릎 꿇고 빌고 손바닥 빌고 발바닥 빌고 하니까 용서해주고 입맞춤해주고 그리고 포옹해 주셨나요? 아니잖아요. 그냥 용서해놓고 기다렸다니까. 하나님은 용서해놓고 기다린다니까. 우리 가서 하나님 앞에 울고 빌고 비니까 주님이 용서하는 게 아니라 용서해놓고 기다리시더라 이거예요. 그냥 거꾸로 배우면 안 돼요. 오늘날 거꾸로 알고 있어요. 오늘 중요한 것은 이사야 44장 21절을 꼭 붙잡고, 그 다음에 둘째 아들은 양념을 해준 거예요. 둘째 아들이 돌아올 때 용서를 빈자 용서한 게 아니고 도말이 먼저라는 거. 아버지가 먼저 사랑으로 품었다는 거. 예, 그리고 나니까 이제 미안하잖아. 그러니까 나를 왜 이렇게 사랑해 주십니까? 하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얻었는데. 아이고, 야야야, 애야, 그만두자. 야, 그거 모르냐? 용서를 해놓고 기다려 주신 거예요. 예, 성경의 정상적인 해석입니다.
자비의 아버지 그 사랑 느껴지네요. 집 나가 불효자에게 은혜를 베푸셨건만 사랑의 아버지 그 사랑 눈물 나네요. 탕자를 부르는 소식 귓전에 들려지건만 아버지 내 아버지 어떻게 배우리까. 사랑과 자비로서 기다리신 내 아버지 상거가 멀지만 측은하게 여기시고 인내로 기다리신 그 사랑에 눈물 나네요. 아버지 내 아버지 어떻게 배우리까. 이젠 늘 아들이라 감당하지 못하겠네요.
상거가 멀지만 측은하게 여기시고 좋은 옷 입혀주신 그 사랑에 눈물 나네요. 좋은 옷 입혀주신 그 사랑에 눈물 나네요.